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FTX 사태의 안정화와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종전, 금리의 안정화만 이루어진다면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비트코인 1억 간다는 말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이 역사적인 저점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또한 지금 현재 리플의 차트는 2021년 대폭등 직전인 2020년 12월 차트와 똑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저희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투자에 필요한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JP모건이 발언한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 2위 FTX 제국의 몰락은 전세계 규제 당국과 투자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을 것이고, 암호화폐 관련 제도적 채택을 앞당겨 기관들의 유입을 빠르게 진행시킬 수도 있다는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지금 현재와 같은 장세와 흐름에서 기관들이 진입을 포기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 생각으로는 너무 큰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에는 별다른 규제와 법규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특정 인플루언서의 말 한마디에 기관들도 쉽게 돈을 잃는 모습이죠. 일주일 만에 99%의 하락을 보여주기도 하고 수천, 수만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큰 변동성이 때로는 좋게 작용을 해서 한 번에 수백억 자산가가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큰 변동성으로 인해 수백억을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습니다. 올해 발생한 두 번의 큰 사건이죠. 테라루나 사태와 FTX 사태. 당장 보면 폭락을 이끈 블랙홀과도 같은 사건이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관점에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세계 각국의 암호화폐 규제 확립을 앞당겨 좋은 방향으로의 발전을 모색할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기관들과 고래들마저도 FTX 사태를 예측하지 못해서 물려있기도 하고, 또 다른 고래들은 지금도 저렴한 가격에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는데요. 앞을 내다보고 선견지명이 가능한 사람들은 지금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비트코인의 탄생부터의 차트를 보면 언제나 그래왔듯이 2012년 약 11,000%의 상승 후 75% 하락, 2016년 약 13,000%의 상승 후 85% 하락, 2020년 약 2200% 상승 후 77%의 하락. 특정 주기를 가지고 언제나 큰 폭락 후에는 22배에서 100배 이상의 상승이 있었던 비트코인입니다. 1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락이 있었고 이제 정확하게 저점을 잡고 상승할 타이밍이 왔습니다. 시가총액 1위인 비트코인은 무겁고 움직임이 느립니다. 하지만 다른 알트코인들은 다르죠. 리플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현재 리플의 차트는 2021년 폭등하기 직전 2020년 12월의 차트와 똑같습니다. 2021년 리플은 11배 상승했습니다. 과연 2023년도에는 얼마나 폭등할지 집중해서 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며, 위기는 곧 기회이고 공포의 매수, 환희에 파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